오늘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만나와 메추라기 여섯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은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이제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거두게 됩니다. 그것은 햇볕이 뜨거워지면 녹아버렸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의 식물의 갑절을 거둬서 안식일을 지키게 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구울 것은 굽고 삶은 것은 삶으라고 하십니다. 그 나머지는 아침까지 간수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도 냄새도 나지 않고 벌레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켜 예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찾고 예배해야 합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 광야에서 이런 훈련을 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를 위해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은 영혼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이들이 먹은 육신의 양식은 생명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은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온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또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는 주 예수의 함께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위해 남은 생애를 온전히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완전한 구원이 됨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거룩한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은 영육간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은 자들은 예수만이 생명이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가 다스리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어야 합니다. 또 예수의 보혈을 마심으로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